여러분, 충격적인 뉴스를 하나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달 서울 노원구의 한 임대 아파트에서 80대 할머니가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이 할머니는 생전에 30억 원이 넘는 재산을 모두 자녀들에게 증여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자녀들은 할머니가 돌아가시고 나서야 찾아왔다고 하네요. 더 안타까운 것은 이런 사례가 결코 특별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65세 이상 노인 중 42%가 자녀에게 재산을 물려준 뒤 생활고를 겪고 있다고 합니다. 이른바 증여 빈곤층이죠. 오늘 저는 그런 할머니들 중 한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78세 김명자 할머니의 이야기입니다. 남편과 사별하고 외아들 부부와 살면서 겪은 일들, 그리고 그분이 내린 놀라운 결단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는 단순한 남의 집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서 여러분은 노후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특히 재산 증여 시기와 방법, 자녀와의 관계 설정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보시게 될 것입니다. 지혜 담은 노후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노후 생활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러분의 인생에 큰 변화를 가져다 줄 것이라 확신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김영자 할머니는 평생을 아들 하나만 바라보고 사셨습니다. 남편이 간암으로 떠나고 난 뒤 아들 부부와 함께 살면서도 늘 죄인처럼 지내셨죠. 호프집을 하는 아들의 장사가 잘 되지 않을 때면 당신의 재산을 다 팔아서라도 도와주고 싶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세상 물정 모르고 자식만 믿었던 할머니의 삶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며느리의 숨겨진 의도, 아들의 변심, 그리고 할머니의 용기 있는 선택까지. 이제부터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엄마, 이제 그만 좀 쉬세요. 제가 있잖아요. 아들 영수의 말이 귓가에 맴돕니다. 하지만 그 말을 믿었던 제가 어리석었나 봅니다. 남편이 간암 진단을 받고 항암 치료를 시작했을 때였습니다. 그때만 해도 아들 영수는 매일같이 병원을 찾아왔습니다. 호프집 장사가 잘 되지 않아 힘들다면서도 아버지, 병원비는 자기가 책임지겠다고 했죠. 엄마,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다 알아서 할게요. 매일 들리던 그 말이 이제는 가시가 되어 가슴을 찌릅니다. 남편이 떠나고 석 달.
영수는 갑자기 사업 확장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프랜차이즈 호프집을 차리면 월 1,000만 원은 넘게 번다면서 보증금 5억만 있으면 된다고 했죠. 처음엔 거절했지만 며느리의 눈물 섞인 호소를 이기지 못했습니다. 어머니, 저희더러 평생 이렇게 살라는 거예요. 다른 집 애들은 다 해외여행 다니고 학원도 다니는데 은주만 이렇게 살아야 해요. 결국 남편이 남긴 퇴직금 5억을 영수에게 주고 말았습니다. 그게 시작이었습니다. 처음 한 달은 좋았습니다. 영수는 매일 아침 문자도 보내고 주말이면 은주를 데리고 와서 하루 종일 같이 시간을 보냈죠. 하지만 그것도 잠시. 장사가 잘 된다더니 점점 연락이 뜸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 은주 학원비가 너무 부족해요. 다른 애들은 다 10개씩 다니는데. 며느리의 문자에 또다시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들은 며느리의 통화. 언니, 이제 시어머니 돈 다 빼냈어. 이제 곧 프랜차이즈 계약도 하고 우리도 강남으로 이사 가. 가슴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동안 제가 믿었던 게, 사랑했던 게 모두 허상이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더 큰 충격은 그 뒤였습니다. 알고 보니 영수는 호프집을 확장한 게 아니라 도박으로 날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제가 사는 이 집마저 담보로 대출을 받아야 한다고 하네요. 여러분, 제 이야기가 남의 일처럼 들리시나요? 50대, 60대 부모님들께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은 어떤가요? 정말 부모님의 노후를 걱정하고 있을까요? 아니면 재산만을 바라보고 있진 않은가요? 이제 더 이상 침묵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제가 겪은 이 고통스러운 경험이 다른 부모님들께는 교훈이 되었으면 합니다. 여러분의 노후는 여러분 스스로 지키셔야 합니다. 할머니, 제가 무슨 말씀 드릴 게 있어요. 그날은 제가 평생 잊지 못할 날이 됐습니다. 은주, 제 귀여운 손녀가 울면서 찾아온 날이었죠. 엄마가 할머니 재산 다 뺐으면 저 미국 유학 보내준다고. 13살 은주의 떨리는 고백은 제 가슴을 후벼 팠습니다. 며느리는 제 재산을 노리고 은주까지 이용하고 있었던 겁니다. 은주야, 너는 절대 그럴 애가 아니란 걸 할머니가 안다. 손녀를 끌어안으며 눈물을 삼켰습니다. 그날 이후로 더 많은 진실이 드러났습니다. 영수가 빌린 5억은 도박으로 날렸고 호프집은 이미 다른 사람 이름으로 바뀌어 있었습니다. 며느리는 제 재산을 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 곧 시어머니 재산 다 받아내니 기다려라 라고 떠벌리고 다녔다고 해요. 하지만 가장 아픈 건 따로 있었습니다.
야, 늙은이가 뭘 알아. 재산 빨리 안 넘기면 요양원에 쳐넣어버려. 화장실에 가려다 우연히 들은 며느리의 통화 내용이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제가 그동안 얼마나 큰 착각 속에 살았는지를. 친구들은 말했습니다. 요즘 자식들 다 그렇다고. 나이 들면 부모 재산 뺏으려고 혈안이 된다고. 하지만 저는 믿지 않았습니다. 우리 영수는 절대 그러지 않을 거라고. 그런데 현실은 더 잔인했습니다. 며느리는 이미 요양원까지 알아봐 둔 상태였고 제 통장까지 관리하겠다고 나섰습니다. 어머니, 이제 연세도 있으시고 저희가 관리해드릴게요. 이 말이 얼마나 달콤한 독이었는지 이제야 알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이런 상황에 처해 계신가요? 자식이 재산을 요구하면서 달콤한 말로 유혹하진 않나요? 노후를 책임지겠다. 평생 모실 테니 걱정 마세요. 이런 말들이 진심일 거라고 믿고 계신가요? 현실을 직시하십시오. 재산을 넘기는 순간 여러분의 노후는 끝납니다. 자식들의 달콤한 약속은 대부분 지켜지지 않습니다. 제가 바로 그 증인입니다. 이제 저는 결심했습니다. 더 이상 눈물로 밤을 지새우지 않기로. 이제부터는 제 인생을 제가 책임지기로. 그리고 여러분께 이 진실을 전하기로. 인생의 황혼기, 우리가 지켜야 할 것은 재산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 자신의 존엄성입니다. 김 할머니, 잠깐 얘기 좀 할까요? 아파트 경로당에서 만난 이웃들의 표정이 심상치 않았습니다. 그들은 저마다의 가슴 아픈 사연을 들려주었습니다. 나도 그랬어. 5년 전 아들이 사업한다고 할 때 집 한 채 팔아서 줬더니 이제는 얼굴도 안 비추지. 우리 딸은 더해. 재산 다 받아가고는 요양원에 처박아 놓고 전화도 안 받아. 충격적인 이야기들이 이어졌습니다. 모두가 한때는 저처럼 자식을 믿었던 분들이었습니다. 작년에 박할머니 기억나요? 재산 다 줘버리고 기초수급자 신청했다가 자식들 면담 때문에 탈락했잖아요. 지금은 고시원에서 사신다더라고요. 이웃들의 말씀 한마디 한마디가 비수가 되어 가슴을 파고들었습니다. 특히 충격적이었던 건 통계였습니다. 노인 빈곤율이 OECD 국가 중 1위래요. 그중 대부분이 자식한테 재산 물려주고 빈곤해진 경우라고 해요. 현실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잔인했습니다. 자식들에게 재산을 증여한 후 기초생활수급자가 된 노인이 매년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김 할머니, 우리가 이런 말씀 드리는 건 할머니만은 우리처럼 되지 않았으면 해서예요.
그들의 진심 어린 충고가 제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문득 며느리가 요양원을 알아본다던 말이 떠올랐습니다. 나이 들면 다들 그럴 거라 생각했어요. 자식이 부모 재산 탐내는 게. 근데 이제는 달라요. 요즘은 재산 지키는 게 효도하는 거예요. 박 할머니의 말씀이 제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자식을 위해서라도 제 재산은 제가 지켜야 한다는 걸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김 할머니, 우리 함께 변호사 찾아가 볼까요? 상담이라도 받아보시죠. 이웃들의 제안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었으니까요. 이날의 대화는 제 인생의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자식에 대한 맹목적인 사랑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자식의 재산 요구로 고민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잠시 멈추고 주위를 둘러보세요. 이미 그 길을 걸어간 이웃들의 조언에 귀 기울여 보세요. 우리의 노후는 우리 스스로 지켜야 합니다. 그것이 진정한 자식 사랑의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어머니, 은주가 영재 판정을 받았어요. 어느 날 며느리가 들고 온 소식이었습니다. 손녀 은주가 영재성 검사에서 상위 1%의 결과를 받았다는군요. 그래서 특별한 교육이 필요하답니다. 사립학교로 전학도 해야 하고. 며느리의 말끝에 숨은 의도가 보였습니다. 이제는 교육비를 빌미로 재산을 노리는 거죠. 은주 교육은 제가 알아서 할게요. 어머니는 그저 평소처럼 용돈만 주세요. 겉으로는 배려하는 척하지만 속내는 달랐습니다. 은주의 영재성을 이용해 제 마음을 흔들려는 속셈이었죠. 하지만 이미 전날 밤 은주에게서 진실을 들었습니다. 할머니, 사실 엄마가 시험 답을 미리 알려줬어요. 그리고 저보고 영재라고 거짓말하래요. 13살 손녀의 떨리는 고백이 제 가슴을 찢었습니다. 어머니, 이러다 은주 인생 망치실 거예요. 지금이 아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시기라고요. 며느리는 매일 전화로 문자로 압박해왔습니다. 급기야 동네 이웃들에게까지 소문을 내기 시작했죠. 김 할머니네는 손녀 교육도 못 시켜주는 무정한 할머니래. 참다 참다 폭발했습니다. 이제 그만하세요. 은주한테 거짓말하라고 시킨 것도 모자라서. 제 말에 며느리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그제서야 제가 모든 걸 알고 있다는 걸 깨달은 듯했죠. 어머니, 그게 은주가 무슨 말을. 이제 더 이상의 거짓말은 필요 없어요. 나가주세요. 그날 이후 며느리는 마지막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어머니가 은주 교육 못 시켜준다고 소문내고 다닐 거예요. 재산 증여하기 전까지는요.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전문가와 상담도 마쳤고 이웃들도 제 편이 되어 주었으니까요. 여러분, 자식이 손주를 이용해 재산을 요구할 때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제 선택은 이미 정해졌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속지 않을 겁니다. 3일 동안 연락이 안 되는 이웃이 있었습니다. 경찰이 문을 열었을 때 우리는 충격에 빠졌습니다. 화장실에서 쓰러진 채 발견된 80대 할머니. 다행히 목숨은 건졌지만 이 사건은 제게 큰 경각심을 주었습니다. 김 할머니 혼자 사는 게 제일 무서운 건 아파 눕는 거예요. 이웃의 말이 가슴에 와닿았습니다. 제 통장 잔고를 확인했습니다. 5억을 아들에게 빼앗기고 남은 돈으로는 10년을 더 살기도 빠듯했습니다. 매달 나가는 병원비만 70만 원, 약값으로 30만 원, 거기에 관리비와 생활비까지. 앞이 깜깜했습니다. 노인들 평균 수명이 90세래요. 앞으로 15년은 더 사셔야 해요. 전문가의 말씀이 현실감 있게 다가왔습니다. 남은 재산으로는 도저히 불가능한 숫자였죠. 김영자님, 지금 상황에서 자녀에게 재산을 더 줄 여유는 전혀 없습니다. 법률 상담을 받으면서 알게 된 충격적인 사실들. 요양원 비용이 월 300만 원에 달한다는 것. 중증 질환이 생기면 수술비가 수천만 원이 될 수 있다는 것. 어머니, 우리가 책임질게요. 걱정 마세요. 아들의 말이 이제는 공허하게 들렸습니다. 그들은 제 재산을 노리면서도 제 노후는 전혀 걱정하지 않았으니까요. 김 할머니, 지금부터라도 노후 대비하셔야 해요. 주택연금 신청하시고 보험도 들어두세요. 이웃들과 함께 노후 설계 상담을 받으러 다녔습니다. 처음으로 제 미래를 진지하게 생각해보게 됐죠. 이제 자식한테 기대면 안 돼요. 우리 스스로 준비해야 해요. 결심했습니다. 이제는 제 노후는 제가 지키기로. 더 이상 자식을 믿고 기다리지 않기로. 여러분, 혹시 아직도 자식이 노후를 책임져 줄 거라 생각하시나요? 그렇다면 지금 당장 계산기를 두드려 보세요. 남은 인생에 필요한 돈이 얼마인지. 자식의 말만 믿고 기다리기엔 우리의 남은 시간이 너무 소중합니다. 어머니, 오늘은 꼭 결정해 주세요. 아들과 며느리가 또 찾아왔습니다. 이번에는 공증인까지 데리고 왔더군요. 이제 은주도 크고 저희도 사업 확장할 때가 됐어요. 어머니, 재산 정리하시죠.
그때였습니다. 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결단을 내린 순간이. 더 이상은 안 돼. 이제 그만두자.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아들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엄마, 우리가 얼마나 효도할지 몰라서 그러세요. 하지만 더는 속지 않을 겁니다. 제가 본 현실은 달랐으니까요. 효도는 무슨, 재산 준 후에 연락 한 번 제대로 온 적 있니? 침묵이 무겁게 내려앉았습니다. 이제부터 제 재산은 제가 관리할 거예요. 더 이상 찾아오지 마세요. 며느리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어머니, 그럼 은주는요? 은주 학원비는 어쩌고요? 은주 걱정은 하지 마. 할머니가 따로 적금 들어뒀으니까. 그제서야 깨달았습니다. 제가 왜 그동안 이런 결정을 미뤄왔는지. 퇴직금 5억을 날린 것도 모자라 이제는 남은 재산마저 노리는 자식들. 더는 물러설 곳이 없었습니다. 어머니가 이러시면 저희도 할 수 없이. 며느리의 협박이 시작됐습니다. 뭘 어쩌게 요양원에 쳐넣을 거야? 해봐. 이제 더는 두렵지 않아. 당당히 맞섰습니다. 이제는 제 권리를 지킬 때였으니까요. 그날 이후 아들과 며느리는 연락을 끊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마음이 편안했습니다. 때론 단절도 필요합니다. 독이 된 관계는 과감히 끊어내야 합니다. 여러분, 자식이 재산을 요구할 때 가장 중요한 건 결단력입니다. 망설임이 길어질수록 우리의 노후는 위태로워집니다. 이제 제 선택이 옳았다는 걸 압니다. 여러분도 용기를 내세요. 우리의 노후는 우리가 지켜야 합니다. 김할머니, 우리 인테리어 수업 한번 들어볼까요? 복지관에서 시작된 작은 변화였습니다. 처음엔 시간 때우기로 시작한 수업이 제 인생을 바꿔놓았죠. 할머니, 이거 정말 잘하시네요. 우리 동네 카페 인테리어 좀 봐주실래요? 제 손길이 닿은 공간들이 하나둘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작은 화분 하나, 커튼 하나로도 공간이 달라지는 걸 보며 희열을 느꼈죠. 우리 김 선생님, 이제 인테리어 전문가 되셨네. 주변의 칭찬이 제게 자신감을 불어넣었습니다. 78세에 시작한 새로운 도전. 너무 늦었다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제 인생의 전성기가 됐습니다. 실버 인테리어 강사료가 수업당 15만 원이래요. 김 할머니가 꼭 해보세요. 이제는 제가 다른 노인분들을 가르친 강사가 됐습니다. 월 200만 원 넘게 벌 때도 있어요.
할머니, 우리 집도 예쁘게 꾸며주세요. 손녀 은주가 몰래 찾아와 부탁했을 때는 눈물이 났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자식에게 기대지 않습니다. 제 삶은 제가 꾸며가는 겁니다. 매주 월요일에는 인테리어 강의, 수요일에는 봉사활동, 금요일에는 손녀와 비밀 데이트. 제 인생이 이렇게 풍성해질 줄 몰랐습니다. 김 선생님, 다음 주에 새로 오픈하는 실버카페 인테리어 맡아주세요. 일이 늘어날수록 자신감도 커졌습니다. 이제는 제가 번 돈으로 용돈도 모으고 손녀 학원비도 조금씩 보태줄 수 있게 됐죠. 여러분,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새로운 시작에는 나이가 없습니다. 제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용기가 되길 바랍니다. 우리는 아직 많은 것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제 저는 말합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 우리의 가능성은 무한하다고. 할머니, 할머니가 제일 행복해 보여요. 요양원에 있는 친구를 만나고 돌아오는 길이었습니다. 한때 수십억의 재산을 자식에게 물려주고 요양원에 들어간 친구는 이제 웃음을 잃었더군요. 우리 김 선생님은 이제 대한민국 최고의 실버 인테리어 디자이너시죠. 주변의 칭찬이 쑥스럽지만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 되었습니다. 월 300만 원 넘게 버는 달도 있으니까요. 더 놀라운 변화는 따로 있었습니다. 할머니, 아빠가 많이 달라졌어요. 은주가 들려준 소식이었습니다. 아들은 이제 도박을 끊고 호프집 장사에 전념하고 있다고 합니다. 며느리와도 별거에 들어갔다네요. 엄마, 제가 잘못했습니다. 석 달 만에 받은 아들의 문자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서두르지 않기로 했습니다. 진정한 변화는 시간이 필요하니까요. 이제는 매주 토요일 복지관에서 노후 지키기 강의도 합니다. 제 경험이 다른 분들께 도움이 된다니 뿌듯합니다. 김 선생님 덕분에 저도 용기 냈어요. 이제 제 통장은 제가 관리합니다. 한 수강생의 말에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제가 뿌린 작은 씨앗이 이렇게 큰 변화를 만들어내다니. 여러분, 변화는 결코 늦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당신의 인생을 바꿀 가장 좋은 시기입니다. 할머니, 저도 나중에 할머니처럼 멋진 할머니가 될래요. 은주의 말에 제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이제 저는 압니다. 진정한 행복은 자식에게 재산을 물려주는 게 아닌 당당한 모습을 물려주는 것임을.
김 선생님, 우리 복지관에서 강연 한번 해주시면 안 될까요? 복지관 관장님의 부탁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망설였습니다. 제가 무슨 강연을. 하지만 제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면 그것만으로도 의미가 있지 않을까 싶었죠. 노후 지키기, 그리고 새로운 시작. 제가 준비한 강연 제목이었습니다. 강당을 가득 메운 어르신들, 처음 보는 낯선 얼굴들 앞에서 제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저도 한때는 자식에게 모든 걸 주려고 했습니다. 퇴직금 5억을 통째로 줬죠. 그리고 남은 재산마저 요구받았습니다. 청중석에서 한숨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비슷한 경험을 한 분들이 많으셨나 봅니다. 하지만 이제는 달라졌습니다. 78세에 인테리어를 배웠고 이제는 강사가 됐습니다. 월 300만 원도 벌고요. 놀란 표정들이 보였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아직 젊습니다. 새로운 시작하기에 결코 늦지 않았어요. 강연이 끝나고 한 할머니가 다가왔습니다. 저도 자식한테 다 줘버렸어요. 이제 어떡하죠? 그 할머니를 시작으로 많은 분들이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그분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깨달았습니다. 제가 겪은 일이 결코 특별한 게 아니었다는 걸. 우리 함께 배워보면 어떨까요? 저처럼 새로운 취미를 가져보는 건. 그렇게 새로운 시작 모임이 만들어졌습니다. 매주 화요일 우리는 모여서 서로의 재능을 나눕니다. 한 분은 뜨개질을, 또 한 분은 요리를, 저는 인테리어 팁을 나누죠. 김 선생님 덕분에 저도 용기를 냈어요. 이제 막내한테 재산 증여 안 하기로 했어요. 한 회원분의 결단 소식에 모두가 박수를 쳤습니다. 우리 모임은 점점 커져갔습니다. 이제는 다른 복지관에서도 강연 요청이 들어옵니다. 할머니, 이제 전국 방송에도 나가실 때가 됐는데요. 은주의 농담 섞인 말에 웃음이 났습니다. 하지만 정말 그렇게 됐습니다. 지역 방송에서 연락이 온 거예요. 시니어들의 자립과 도전, 김영자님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방송이 나간 후 전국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비슷한 상황에 처한 분들, 변화를 꿈꾸는 분들. 이제 저는 말합니다. 우리의 노후는 우리가 지켜야 합니다. 그래야 진정한 효도도 시작됩니다. 오늘은 어느덧 제 강연 100회를 맞이하는 날입니다. 전국의 크고 작은 복지관을 다니며 제 이야기를 나눈 지 1년이 됐습니다. 그동안 5,000명이 넘는 분들을 만났고 200명이 넘는 분들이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셨죠. 김 선생님 덕분에 제 인생이 바뀌었어요. 저도 이제 손주 교육비 핑계로 재산 달라는 자식 말 안 믿어요. 참 많은 것이 달라졌습니다. 아들도 변했고 며느리와도 화해했습니다. 엄마, 이제야 알겠어요. 재산을 지키신 게 저희를 위한 거였다는 걸. 은주는 이제 고등학생이 됐습니다. 할머니처럼 멋있는 할머니가 될래요. 나이 들어서도 계속 배우고 도전하는 우리 복지관 새로운 시작 모임은 이제 전국 지부를 가진 단체가 됐습니다. 노인들의 자립을 돕고 재산 증여로 인한 피해를 예방하는 일을 하고 있죠. 할머니들의 반란, 언론에서 우리를 이렇게 부르더군요. 이제는 압니다. 노후를 지키는 게 자식을 버리는 게 아니라는 걸. 오히려 그게 진정한 사랑이라는 걸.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새로운 시작은 언제나 가능합니다. 제 이야기가 여러분의 용기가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당신의 노후는 당신이 지켜야 합니다. 그것이 자식을 위한 진정한 사랑입니다. 이제 저는 새로운 꿈을 꿉니다. 전국의 모든 어르신들이 당당하게 살아가는 그날까지 이 이야기를 계속 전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